일월 이십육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말씀 봉독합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하나님만을 높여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최수종 씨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역대 최다인 네 번째 대상을 수상하게 됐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최수종 씨의 수상 소감이 화제가 됐습니다.
최수종 씨는 아내 하희라 씨와 함께 굉장히 신앙이 깊은 크리스찬으로 유명한데요. 이번 수상 소감에서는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과 지나온 모든 순간들이 당연한 것 하나 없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믿음을 가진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시간이었는데요. 우리는 방송인들이 수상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수상 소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참 은혜로운 수상 소감이라 할 수 있죠. 나의 믿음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것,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떳떳하게 자랑하는 것은 같이 예수 믿고 있는 사람으로서 도전이 되고 감동이 되는 모습입니다. 일단 이렇게 은혜로운 수상 소감을 발표하게 되면 그 사람이 신실한 크리스찬이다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보다 어찌 보면 더 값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더욱 높아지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굳이 내가 높여드리지 않아도 가장 높으시고 가장 존귀하신 분이시지만 내가 하나님을 높여드림으로써 하나님은 더욱더 높아지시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연예인들처럼 수상소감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 모두의 삶의 목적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고 나서 그 꿈이 실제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 있는 말씀은 꿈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분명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고 나서 혹시라도 하나님께 돌이키면 꿈대로 심판받지 않고 평안한 날이 계속될 수 있을 것이라는 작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결국 꿈대로 심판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무슨 말입니까? 꿈을 꾸고 나서 꿈대로 되기까지 열두 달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열두 달의 시간, 일 년이라는 시간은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에게 주신 기회의 시간, 마지막 기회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꿈을 꾸고 꿈대로 되기까지 일 년 동안 하나님이 지체하신 것이 아니라 일 년의 시간 동안 느부갓네살이 돌이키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황금 같은 기회를 그냥 날려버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와 영광이 자기 힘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여기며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어떤 회개도 없이 변화도 없이 예전에 지내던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꿈대로 이루어지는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꿈대로 이루어진 고통을 겪으면서 느부갓네살이 보였던 모습이 중요한데요. 삼십사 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역시 하나님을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희들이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느부갓네살의 꿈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꿈의 의미는 다니엘이 해석한 대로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꿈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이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이 꿈을 꾸게 하셨던 것일까요? 교만하게 높아져 있었던 느부갓네살을 돌이키게 하는 것도 꿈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목적은 바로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아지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게 하실 때부터 하나님 자신을 더 높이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분명 이 꿈을 통해서 천국과 지옥을 경험한 사람은 느부갓네살이 맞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주목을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더욱더 높아지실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 느부갓네살의 꿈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의 목적은 하나님 자신을 높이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높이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고, 하나님을 높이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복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어야 하고, 내가 형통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살아내야 할 삶이고 앞으로도 살아내야 할 삶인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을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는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가장 높임을 받으셔야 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적, 내가 일하고 수고하는 목적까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먼저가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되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님을 높여드린 저희들에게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 고백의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밖에 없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이유가 조금 의외의 이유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시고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고 능치 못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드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삼십칠 절 하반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바로 교만하게 행하며 살아가고 있던 나를 낮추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낮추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높여드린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유를 거기에서 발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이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내가 높아져 있으면 나만 높이게 되지만 내가 낮아지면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높아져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절대 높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낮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그렇게 낮아지지 않고 있던 자신을 이렇게 한없이 낮추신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고백했던 삼십칠 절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일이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 고백의 의미는 하나님이 옳으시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틀렸지만 하나님이 옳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옳은 것 같아도 틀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틀린 것 같아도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느부갓네살을 심판하셔서라도 다시 돌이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옳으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선택받은 유다 백성을 심판하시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옳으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옳으심을 인정하며 오늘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높아져 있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경험하시고 그 가운데서 항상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이 오늘도 내 삶을 이끌어가고 그 말씀에 의해서 내 삶이 오늘도 다스려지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만을 높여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높아졌던 나를 낮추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옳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만을 먼저 높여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